우리한테 잠 보내주는
그래, 왜 주신 거야, 그냥 갑자기? 다 너무 이쁘던데?
어, 언니 옷도, 옷도 너무 이뻐.
아, 바꿔 입으실래요?
어, 너무 거기가
누나 옥보다님 무슨 뜻이에요?
이거 섹스앤제니라고 영화.
아.
네, 이게 그래서 여자 가슴 모양으로 해가지고 아래.
예쁘게 나온다.
이뻐 원래. 이게 나오는 게 아니라 족같은 년이라고?
왜 저러냐? 오빠, 여기 에어컨도 틀어줄 수 있어?
나 나와.
어.
유라 언니가 이거 좋아하는 게 찹스틱.
미트볼, 알리오.
논알콜 와인 이런 건 없나?
인사 좀 해주세요.
안녕. 요즘 밖에 잘 돌아다닌다 우리. 또 먹는 거야 일어나자마자?
뭐, 뭐, 뭐 이렇게 바빠 어디인데?
음, 너는 그냥 노알콜 먹어. 너 이거 먹을 거야?
어, 아니 아니 나는 샴페인 못 마셔.
이거 하나 이거 고르고,
어, 경리단길.
경리단길 더 파이니스트.
아, 근데 위에가 좀 분위기가 라운지가 뭐 이제 루프탑이 돼 있어가지고 위에가 분위기가 훨씬 좋긴 한데 너무 막 사람들이 진짜
어.
너무 많아서 내려왔어.
많더라고.
여기는 오늘 장사를 안 하는 층인데 음. 저희 방송하라고 아예 싹 비워주셨어요. 보여드릴게요.
대관했다면서.
근데 루프탑에 사람이 많긴 해.
여기 오늘 장사 안 하는 층인데 다 비워주셔서 저희가 전세 내고 방, 방송을 하고 있어요.
분위기가 너무
오늘 야경 볼 수 있고.
여기서 무슨 이태원 클라쓰 옛날에 촬영했었다는데?
어, 박서준이랑 그 김다미.
조이서. 박서준이 앉은 자리가 있거든요.
진짜 많이 왔.
그 자리에 사람들이 그 드라마 끝나자마자 여기 서준 오빠 앉은 자리 어디예요?
어.
거기만 주구장창 예약을 했어요.
아, 나는
근데 나 지금 약간 순간이동한 것 같아요.
<laughs>
꿈꾸는 것 같아?
가게도 늦게 끝났어.
어.
손님이랑 밖에 밥을 먹었어. 잠을 계속 깨는 거야. 갑자기 일어나는데 갑자기 여기 있는 거야.
<laughs>
이게 꿈인지.
되게 열심히 산다.
어, 정말 이게 이태원 클라스 맞아.
어?
솔직히 이 정말 이태원 클라스 같아요 이게.
되게.
파티한 느낌.
나 근데 약간 이런 옥탑방 같은 로망 같은 거 있어. 저런 데 살고 싶어.
얼마 비싼데?
비싸? 비싸?
아, 너무 비싸.
아, 그래? 음.
물어봤어.
어.
월세 얼마인데?
음.
그러니까 큰 거 한 장에 뭐 월세 뭐 한 삼백.
어? 삼백을 한다고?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너무 이쁘다. 난 이거. 어, 너무 끼스러워. 어머머머머. 나 이런 거 좋아해. 약간 상큼한 거.
너무 감사하다. 근데 이렇게 장소 아예 다 대관해 주셔서.
그러니까 얼마나 쓰라는 거야.
그치. 이년들.
<laughs> 너희들 오늘 내 거야.
걸렸다.
이게 뭔가요? 오일 파스타?
네, 이게 오일 파스타.
와, 마늘 후레이크.
찹스테이크.
어.
음, 약간 유쾌스럽기도 하죠, 여러분.
우리한테 잠 보내주는
그래, 왜 주신 거야, 그냥 갑자기?
끼루.
어, 언니 옷도, 옷도 너무 이뻐.
다 너무 이쁘던데?
내가 입고 싶어.
어.
아, 바꿔 입으실래요?
어, 너무 좋아.
아, 저 좋아요.
<laughs> 근데 나한테 안 맞을 것 같아. 팔뚝이 너무 작아, 작아 보여, 나한테.
아, 이거 늘어나요.
근데 언니한테 팔 토시나네.
아, 늘어나?
이거 장난 아니에요. 텐션 좋아요, 이거.
아우, 나 그러면 가게 일해야 되는데, 아.
아, 제가 나중에 똑같은 거 하나 사놓을까요?
어, 알겠어요.
똑같은 거 하나 보내, 보내놓을게요.
아, 내 직원 언니가 나중에 원피스 준대. 나랑 옷 교환하려고.
우리 썸네일 잡고 갈까? 자, 오 초 동안 멈춰주세요.
무섭지 않아?
아, 터가 없네요. 너무 정신없이 먹어가지고.
어. 아, 오디오가 없다고?
음, 음, 당신 왜 이렇게 맛있니, 오늘따라 더? 짜증나게.
짜증 왜 나?
음, 음, 맛있어요. 음.
칼국수도 아니고.
이러다 똑같지 뭐.
그럼. 아니 원래는 여기가 카페도 되게 많고 이렇게 좀.
아, 맞아. 카페 많죠.
어, 어 그거랑 볼로네 볼로네제 그것도 줘 오빠.
그거랑 크림 파스타도요.
우리 <laughs> 푸파.
우리 푸드 구경하러 온 거야? 가게 부식이.
내가 술병 좀
줘봐.
술병 일로 줄게. 내가 여기 놔둘까?
<laughs> 양동이야, 이거?
술병을?
유방이야?
아니 멀어서. <laughs>
<laughs> 형은 조선시대 태어났으면은 어,
음, 뭐 오리병 같은데 술 담아 다녔겠지. 고주망태 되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지.
어.
주정병이지 뭐.
<laughs>
음, 뭐 옥보단 이게 옥보단이야.
어, 이거 약간 비슷하다.
근데 나도 이제 그분 팬이, 팬인데, 어머.
감사합니다.
누나 옥보다니 무슨 뜻이에요?
거기가,
이거 섹스앤제니라고 영화 제목인데 그게 십구
아. 아.
어, 오, 맞아,
금이거든요.
음,
옥보단 영화 있잖아.
네, 이게 그래서 여자 가슴 모양으로 해가지고 아래가 이렇게 빨갛게 돼 있어요.
맞아 맞아. 음,
아, 이게 여자 가슴
맛있게 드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모양이야?
네, 맛있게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이게 여자 가슴 모양인데, 이게 찌찌래요. 여기 이어진 게 찌찌래요.
응?
이거 지금 가슴 나오고 있어. 여자 된 것 같아. 어머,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네.
어때? 여자 된 것 같아, 지금?
조시 나오는 것 같아?
모르겠어, 그거는.
저씨 나오는 거.
진짜 이거 그거 같다. 크로마키 같아.
이게 크로마키였으면 존나 웃겼겠다.
어, 여러분, 근데 진짜예요, 이거. 뛰어 내려가 저 아시려나?
<laughs>
어머, 어머, 기름지게 나온다. 어머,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된다.
텐, 치킨 텐더랑 감튀고 베이컨 크림 파스타, 이게
어머나.
볼로나제.
치즈
오, 맛있는 냄새
비주얼 미쳤다.
볼로네제, 마늘빵까지.
이거 비주얼 미쳤어요. 그쵸?
지금 들어온 지 삼십 분 만에.
잘 먹는다. 막걸리 믹스했을 때 샴페인을. 정나바를 물어, 너.
어, 나쁘지 않다.
어.
음, 진짜 알코올 중독자 같았다, 누나. 맞지? 어째 이렇게 막 먹고 있어. 뿌숑님이 그 피부과에서 하시거든.
아, 진짜로?
부산 오면 무료로 지원해준다고, 부산 오라고. 씨발, 근데 부산 갈 시간이 없어, 씨발. 진짜.
숨 쉴 틈도 없어요, 저희.
허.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는 방송이 막 이렇게 무조건 네 시간 막 다섯 시간 채워야 되는 거 힘들었는데 지금 방송이 없으면 쉬는 건 정당한 이유가 없어.
술밖에 안 먹어.
어.
되게 우리 집 거실 같지 않니, 얘들아? 인테리어가 약간.
우리 집 거실이 어딨어? 거, 거기 공장이잖아. 컴퓨터 공장 안에는 방송 공장, 공장밖에 없는데?
어. 어.
약간 물류센터 같아.
거실이 어딨어, 스튜디오?
너희 집 거실. 약간 좀 물류센터 폼이야.
그러니까
물류센터라니.
맞지? 약간 그 느낌 들지 않아?
우리 집한테 왜 그래?
가, 가발이랑 분장용 소품 쌓여있잖아, 막.
택배 이만큼씩 와 있고.
어.
아니, 오늘 우리 또 이제 도우미 이모가 오셨는데 내 친구 방이 진짜 더럽단 말이야. 문을 딱 열고 어머 이랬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아 그런 뜻이 아니라 그냥 좀 음. 사람이 안 사시나 봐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수습을 하려고 수습이 안 되는 거지. 애숙이 안 좋거든.
맞아, 안 좋아. 한번 힘 딱 줬을 때 나오면 멈추고 나와야 된대.
나는 힘 안 줘.
아니 씨발 그런 뜻이 아니라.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그런, 그런 뜻이 아니라.
아, 나나형 진짜.
가만, 가만히 말 이 정도.
그래, 기저귀 차고 있어, 씨.
아,
내가 좁잖아, 되게.
어떻게 알아?
볼래?
아, 그래? 보여줄래?
좁다고? 저 리스만 하지 않아?
우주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저기 리스.
그걸 알고 있다, 야.
우주. 우주랑 나랑 같은 방에서 살았잖아. 환풍이 되게 잘 돼.
어.
어디서 계속 바람이 흘러나와. 나 아무것도 안 들었는데. 몰라, 바람이.
서큘레이터야?
어, 막 문 다, 문 다 끼고.
포큘레이터.
도큐레이터.
포큘레이터. 에어컨 안 틀어도 된다면서.
어, 진짜로.
아니.
바람이, 어, 막 포마드가 계속 되는 거지, 내 머리가. 아니, 우리가 여기 자주 오는 데는 이유가 있어, 정말로.
그래.
이런 데서 자유를 찾는 거지.
스트레스 풀리지.
그냥 둘이 와서 뭐 대화를 하는 게 아니야. 그냥 바람 쐬고 혼자 이렇게 앉아있다가 이렇게 멍 때리다가.
나나 형은 되게 자기가 좀 이렇게 일을 존나 빡세게 하다가도 자기가 약간 조금 위험한 단계다, 너무 약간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면 알아서 잘 풀고 다니더라고.
맞아.
막 어릴 때부터 그랬어.
응.
아, 나 동전에 이렇게 갔다 올게. 스트레스 풀어야 돼 하면 자기가 알아서 딱 풀고 와서 또 다시 열심히 막 몇 달 일하고 또 한 일주일 또 쉬다 오고.
응, 맞아. 응.
우리 가게 막 오는 손님들 이렇게 오면 딱 가게 하시는 분들 많거든. 막 술집 하시는 막 일하시는 분들 많고.
음.
그래서 가서 팔아주고 싶어도 내가 술을 못 마시니까. 왜?
얘, 넌 돈 많네. 우리가 가서 같이 있으면 되지.
아, 그래?
걱정하지 마, 그런 거.
아니, 네가 우리한테 보내고 내줘.
그럼 카드를 주던가.
아니야,
응.
뭐, 뭐 핑계를 대고 있어.
그건 너무 위험해.
어?
<laughs> 와, 레알.
그래. 합리화 좀 하지 말라고. <laughs>
리버 까는 거지. 우리 야방도 되게 친구 많았고, 저번에 친구도 삼십 명 되고. 음. 딱 나오니까 덜 덥던가 봐.
음, 음.
맨날 보던 스튜디오가 아니고.
맞아, 맞아.
여러분, 이십, 삼십 분 뒤에 위로 나 루프탑으로 옮기도록 하겠어.
그리고
이게 오십이 킬로그램 됐으면 더 뒤집어졌겠다. 그 난 살 절대 안 빼려고. 왜냐면은 나는 좀 이뻐지는 순간 내 모습이 사라져.
어, 지금도 이뻐. 지금도 이뻐.
진짜 가식적이야.
<laughs>
말을 하지 마시고.
동생 혹시 돈 빌렸니?
어.
어, 우리 가서 칵테일 존나 조지 뭐.
음.
청각계 뭐 좋아해?
난 거의 다 좋아하지. 원래 롱티를 제일 좋아했는데 롱티는 먹으면 한 세 잔 먹으면 마탱이가. 롱티는 왜 취하냐면 롱티는 어떻게 보면 폭탄주잖아. 진, 럼, 보드카 다 들어가잖아.
아, 나는 그냥 하나만 들어가는 거야.
이게 롱티가 약간 작업지야.
아, 그래?
롱티가 남자들이 여자들 작업지.
나 클럽 가면 맨날 롱티 먹었거든. 롱티가 그나마 아이스티 맛이 나니까 그냥 아이스티에 술만 조금 들어간 줄 알고.
네가 시켜 먹은 거지. 아.
이거 터졌어?
나 집에다 이런 거 해놓고 싶어.
술 먹지도 않는데 이걸 왜 해놔?
장식. 실험실 같다.
야, 위로 위 좋아하실 거야. 잠깐, 여기가 박서준 여러분들. 박서준 오빠 냄새나.
남자랑 와야 되는데 여기 있는 데는. 여기는 데이트하러 오기 너무 좋을 것 같아.
맛이 없기는 해.
바로 모텔 갈 수 있어.
그리고 이제 여기 구석에 막 커플분들 오셔가지고 되게 좋아 보이시더라고.
너무 좋지. 여기 또 이렇게 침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도 신경도 안 쓰고.
어.
그럼 여기 상큼한 거.
네.
미도리 샤워 먹어, 언니.
상큼한 거요?
오렌지랑 그런 그 자몽 망고 맛 들어간 상큼한 거.
사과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해.
사과 너무 좋아하세요? 혹시
예.
머리도 사과머리 했어요.
요거트는요?
요거트?
네.
별로 안 좋아하나
아,
아, 요거트 아니에요?
봐.
좋아하는데 화장실 갈까봐.
나는 무슨 우리 딸하고 사촌동생 같다, 야.
아니, 그 아들 같고 엄마 같아.
<laughs> 바세린을 무슨 턱까지 발랐어? <laughs> 바세린을, 바세린을 씨발 바르지 왜?
이 언니 바세린 할 때 이렇게 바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발라.
야외에 나와 있는 것 뿐인데 되게 스트레스가 풀린다.
맞아. 그래도 솔직히
그럼.
바람 받.
밑에보다 여기가 훨씬 낫지.
어머, 나 왜 이렇게 잘생겼니?
그러니까
어머, 어머, 왜 저래? 사진 찍어, 사진 캡처해, 캡처.
어머, 이거 또.
동준 캡처해. 나 너무 귀엽게 나온다.
너 그 병은 있잖아. 십 년이 돼도 안 고쳐지는 것 같아.
무슨 병?
정신병. <laughs> 근데 동준이가 옛날보다 약간 좀 귀착은 있었어. 기본적으로.
그 나는 동준이가 로봇이라고 하는 게 이해가 안 됐어.
음.
로봇처럼 만났다.
아니,
꺼꺼꺼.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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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까까까.
미쳤니?
어?
안기모띠, 안기모띠.
어? 동준아!
여러분들도 지금 약간 드릉드릉 하겠다.
어우, 드렁드렁하지.
우리 지금 이걸 보니까, 아, 씨발.
나오고 싶대.
왜냐면 지금 나오면 바로 옆자리잖아.
아. 바로 옆자리 있지?
어! 야, 근처에 사람 와!
지금 있으면 바로 옆자리예요.
어머.
아무도 없어, 지금.
바로 옆자리야.
애플, 애플 퐁당?
카메라에 다 보여주세요, 술.
네.
저는 데킬라 선라이즈랑 욕심 많아서 오르가즘까지.
아, 너무 예쁘다.
이게 오르가즘이야?
오르가즘. 오르가즘. 이게 커피 맛.
와, 너무 예쁘다.
남, 남자 꼬시듯이 먹어달래.
음.
남자 꼬시듯이
어.
또 클럽이야, 클럽이야. 맛있어요.
보여줘야겠다, 한번.
술 취하는.
냥냥냥. 치즈, 과일. 안주만 집어지게 먹는다.
어. 근데 그 같이 하, 하더라고.
음, 그런 거 있지.
어.
와, 동주 입이, 입이 안 쉰다.
응? 다 돈이야. 아까워. 다 따갈 거야. 집 가서 먹을 거야.
아, 정호 이런 거 있으면 다 잘 먹는데.
아까워서 먹는 거야. 아까워서.
정말 이런 거라니.
어.
<laughs> 나도.
아.
아니, 정호.
나나 형 저랑 연애해요. 디엠을 줘. 이마 말만 하지 말고 남자 새끼들, 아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 누나 갖고 놀아?
어. 요즘 진짜 외롭나 봐.
씨발 연락을 해. 디엠으로 좀 연애 좀 하자.
어? 어떤 사람이 연애하고 싶어?
저 같은 사람. 야, 너 장난이고 나만 아껴줄 수 있는.
형을 엄청 아껴주는데 주지가 십 센티미터야.
나를 미친 새끼 아니야?
세 달 내내 아껴줘.
그냥 가수기 하라 해.
뭐를 채워줘야 돼?
마음도 채워주고 뒤에 마음도 있잖아.
어, 또.
마음이 두 개잖아.
가게 할게.
아, 셋, 레디,
Set, ready, go! Jumping! 어, 점핑! 아, 에, 왜, 아.
근데 주변에 아무도 없는 거 맞죠? 주변에 사람 있어요.
있어요.
<laughs>
있어요.
뺐다가 노는 거야.
뭐, 어,
근데 일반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우리 보면 되게 혼란스러울 거야. 왜 저 남자들은 자꾸 남자 얘기를 하고 있을까? 게이를 실제로 안 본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어. 이 둘 같은 경우는 티가 안 나는 스타일이고, 나나 같은 경우는 그냥 솔직히 걸커지.
맞아. 네가 정신을 차려라.
내 얘기 들어봐. 넌 걸커고 난 그냥 게이야. 근본 자체, 근본.
트랜스야, 트랜스.
아, 트랜스. 아, 게이도 부족해서 이제 진화했어. 진화, 진화.
<laughs>
와, 진짜 이천 명이야. 계속 이천이백 명이야.
야방이 재밌나 봐. 우리도 재밌어요, 야방이.
저도 또 야방을 자주 하고 싶은데 이 장소 섭외 이런 게 되게 어려워서.
자주는 못하지 또.
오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약간 지인이 있어서.
음, 맞아 맞아. 그리고 오- 원래 오늘 야방은 유라 형이 먼저 아이디어를 줬어요. 뭐 여기 좋은 장소 빌릴 수 있는데 언제 시간 되면 하자고 해서 그게 한 이 주 전?
음.
좀 얘기를 해가지고 오늘 잡아놓은 거예요.
어. 그죠.